문자 한 통으로 당신의 고객과 시간을 지켜드립니다. 보면서 상담하는 콜센터 룩앤텔 원격지원.
네, 상담원 김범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이거 복사기가 고장나서 연락드렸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러시면 코드를 뽑았다가 다시 한번 꽂아보시겠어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셔도 제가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고요.
고객과의 전화 상담 어떠신가요?
고객님, 그게 아니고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고객의 문제 파악과 해결책을 설명하기 위해 설명을 길게 해야 하는 경우, 문제 상황을 신속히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 등 고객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상황들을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겁니다.
일단 됐고요. 다음에 다시 전화할게요. 네, 저 복사기 문제로 연락드렸었는데요.
아, 네, 고객님. 지금 고객님께 문자로 URL 보내드렸거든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룩앤텔은 긴 설명 없이 문제 상황을 휴대폰 카메라로 비추면 고객 옆에 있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고객에게 알맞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이거 AS 기사님한테 전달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영상을 공유하여 도움을 드리고 채팅 기능을 이용해 다자간 소통이 가능합니다.
아, 제가 지금 등산하다가 길을 잃었는데요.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아, 좀 도와주세요.
핸드폰으로 문자 하나 보내드릴게요. 전화 끊지 마시고 문자로 온 URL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 쪽에서 위치 확인되네요. 등산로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룩앤텔은 영상 지원뿐만 아니라 고객의 위치까지 확인할 수 있어 고객의 상황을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룩앤텔 원격 지원은 치안, 구조 등의 안전 분야, 민원 상담, 불편 신고 등의 대민 서비스 분야 외에도 보안, 출동 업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세상을 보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보면서 상담하는 콜센터 룩앤텔 원격지원.